어서 와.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
이청운이요. 만으로 27살입니다.
27살.
네.
뭐해?
네?
뭐해?
저 개인 투자하고 있어요.
개투.
네, 개투.
주식?
네, 주식하고 코인하고 합니다.
무슨 일로 왔어?
저 한국에 뭐 일본 서브컬쳐 문화라고 메이드 카페나 지하 아이돌 이런 게 문화가 있는데,
메이드 카페는 뭐야? 그 메이드 복장으로 와서,
일본 가면 뭐 이렇게 인형 복장처럼 해가지고 왕처럼 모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거야. 그 메이드 저기 저 집에서 일하시는 분 그걸로 입고 와서 저기 뭐야 서빙하는 거지?
그러니까
네, 맞아요.
우리나라도 그게 있다고?
네, 있어요.
Welcome home, my master and my princess. おかえりなさいませ。ご主人様、お姫様。Thank you for my master. Thank you so much.
그게 인식이 좀 너무 안 좋아서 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좀 개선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걸 왜 굳이 그걸 개선하는데 여기 나와서 개선을 하니? 여기 나와서 개선을 하니?
개인적으로 운동도 하고 그러지.
우리도 뭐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야 그거를 근데 왜 네가 거기 매니아야 뭐야?
피켓 들고 운동을 하지.
제가 매니아입니다.
왜?
손님으로. <laughs> 재밌어서요?
아니 그러니까 왜? 뭐가 재밌어? 어떤 재미가 있는데 거기가?
일단 밖에서는 말 한 번도 못 걸어볼 되게 이쁜 분들이 서빙해주시고 말도 걸어주시고, 네, 게임도 같이 해주시고,
진짜? 진짜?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laughs>
무슨 게임을 해주는데?
어딨니? 어디?
미니게임 같은 거요. 뭐
미니.
뭐
젠가라든지 뭐 닌텐도 게임이라든지.
그걸 같이 해주셔?
네, 같이 해주시고.
메뉴가 어떻게 있는데? 메뉴 줘봐.
메뉴판이
우리가 직접 가보자, 현장을. 나 이런 거를 시청자들한테 보여. 아, 이게
그거는 VIP 메뉴라고 일반 메뉴판과 좀 다릅니다.
VIP 메뉴.
얼마야?
메이드와 타로 보기. 궁합도 같이 볼 수. 메이드의 의상을 좀 체인지를 원한다.
의상 체인지를 왜 해, 갑자기?
그럼 뭐 다른 의상 좀 입어주세요.
여러 가지 의상이 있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해본 적 없습니다.
커플 팔찌 만들기. 그 순간 커플이 되는 건가 봐요. 메이드와 인생 네컷 같이 찍는. 이거 자기가 찍고 자기 여자친구라고 하고 다닐 수도 있겠네. 메이드 단체 라이브 쇼는 뭐야?
여러 명이 한 번에 춤을 춰주시는, 한 명이 원래 추시는 건데 그 VIP 메뉴판은 따로 있어요.
오. 야, 이거 마지막에 미스테리인 메뉴가 있네요.
뭔데?
메이드와 물음표가 무려 8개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없어요. <laughs>
뭐야, 씨. 뭐야, 씨.
궁극 주문서 전용이라고 해놨는데 이거는 완전히 VIP 뭐 다른 게.
아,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웃기려고 써놨겠지.
그냥 정어겠죠. 예.
웃기려고 써놓은 거야.
야,
근데 거기 뭐 유명한 커피 주문하는 게 있어?
커피요? 마법의 주문이 따로 있어요.
한 번만 알려줘라요. 우리도 혹시 형이 가봐야 돼서. 우리도 형이 가봐야 돼서.
아, 어떻게 하는 건데? 해봐봐. 해봐봐.
혼자 하면 같이 그러면
아이, 뭐 아무것도 모르는 놈한테 같이 해달래, 뭘.
그래. 뭐 뾰로롱 뭐 이런 거 하는 거 뭐야?
아니요.
어떤 거?
그러면.
일단 <laughs> 오이시쿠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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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뭐에 뀨 뭐에 뭐에 뀨 뭐에 뭐에 뀨.
아, 그건 저거 아니야.
네, 다나카님이 하시는 게 그게 마법의 주문이에요.
다나카.
어이시끄나레 어이시끄나레 뭐해 뭐해 큐.
뀨.
아.
원래
음료나 뭐 그런 거 시키면은 같이 와서 해주세요.
야, 청훈아.
네.
생각을 해봐, 기본적으로. 그게 이미지 개선이 되겠니? 우리나라 안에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이식구 나래를 외치는 거기서 그걸로 주문을 하고 하는 게 어떤 사람이 그거를 도대체
오이시쿠나레.
그래 뭐 예를
적극 지지하겠냐고.
그러면 얼마 써서 지금까지?
지금까지 한 700만 원 정도.
너 VIP야?
네.
뭐 얼마 써야 되겠지 또.
조건이 어떻게 되니? VIP까지 되는 건? 뭐 대우가 다른가?
네, 그렇죠. 누적 금액에 따라서 결제
오, 그래.
얼마부터 VIP야?
50만 원.
50만 원? 너는 뭐 얘는 상 VIP네.
너는 그럼 어떤 대우를 받아, VIP는?
그렇게 차별은 없습니다. 그렇게 차별은 없습니다. 네.
없어?
똑같이 다 손님처럼 대해주세요.
너 거의 사장이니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예. 내가 보니까 차별은 없습니다 이러는데 약간 사장 느낌이 살짝 나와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전 손님입니다.
어? 너 한 달 수익이 어떻게 되니?
대기업만큼은 법니다. 그 직원만큼은, 네.
대기업 직원만큼?
그래 뭐 개인이 돈 벌어서 지 돈 지가 쓴다는데 뭘 할 건 아닌데. <laughs> 너 근데 시계는 진짜니?
시계는 진짜니?
네.
안 좋을 텐데 요즘 성공적인가 보다, 야.
아니면 <laughs>
<laughs> 얼마냐?
2천만 원 정도.
아, 그래?
네.
심지어 시계에 메이드가 낙서를 해줬어?
한 적 있습니다.
뭔데? 무슨 낙서?
그냥 사인펜 같은, 네임펜 같은 걸로.
아, 지워지는 걸로?
네네네. 귀엽죠?
<laughs> 아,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야.
포토북은 뭐야? 포토북 좀 보여줘봐.
아, 포토북이?
아, 네가 좋아하는 또 메이드분이 있는 거구나. 야, 이건 보자.
뭐야 이게? 야, 깜짝이야.
다 있네, 이 네컷에.
아니,
일본 분들 아니세요?
한국 분들이세요.
나 안 보여서 그래.
같이 봐. 아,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다른 사람이야?
네, 여러 명 계십니다.
여러 명이네. 어우, 청혼 뭐 주인님과 함께 뭐 장난 아니네, 뭐 그냥.
주인님은 뭐야?
얘가
주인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손님을. 메이드시니까.
옷만 이렇게 입은 게 아니라 또 옆에 와서 멘트도 주인님으로 해?
네.
왜냐면 일해 주시는 분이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미지 개선을 하냐고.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색 카페로
주인님,
이색 카페 무슨 이색 카페 가만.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메이드한테 뭐 지켜야 될 룰이 있어?
있죠.
뭔데?
일단 개인적인 질문은 안 되고요. 터치도 안 되고.
뭐 손을 잡으려고 하거나 그러면 안 돼.
전혀, 전혀. 네.
뭐 그런 거 전화번호 물어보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너는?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전화번호를
사적인 연락이 전혀 안 되고요.
너 만약 걔가 너한테 어떤 애가 너한테 나가가지고 내가 좀 드릴 말씀인데 연락처 좀
네.
소주 한잔 하시죠, 이러면.
주세요. 연락처 좀 주세요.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거기 메뉴, 그 메이드 카페를 다니고 있으시면 전 연락처 교환 안 해요.
아니 네가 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이야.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 네가 마음에 드는 사람인데 너한테 연락처 물어봤는데 안 준다고?
메이드 분들한테는 저는 사심이 없기 때문에 전혀.
오, 야, 얘는 확실히
아니 걔가 너를 마음에 든대.
아, 제가 없기 때문에, 네.
사심이 없대, 근데 얘는 얘기 없대. 얘는 정말로 철저한 규칙이 있는 아이네.
전혀, 전혀. 네.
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야, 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거기 왜 가, 인마 사심이 없는데 네가.
아, 얘 이제 자기만의 힐링 그 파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 돈도 잘 벌고 그러면 누구를 좀 제대로 만나봐.
네.
너 자신이 없지?
네?
여자 만나는 거에 자신이 없지?
아니요, 만날 수 있죠.
만날 수 있는데 왜 그러고 있어?
그런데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 사람하고 건전하게 좀 연애도 해보고 이러지 왜 거기 가가지고 같이 네가 나이가 27인데 인생 네 컷을 왜 거기 그 사람하고 돈을 주고 찍냐고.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있는데 메이드 카페에 갔다라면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그지?
저는 좋을 것 같은데. 같이 가면 되니까.
얘는 아예 빠져있네, 덕후처럼. 그럼 뭐 더 이상 해줄 얘기는 없다 그러면은 하여튼 중요한 거는 청훈아, 꿈이 있으면 그렇게 가고 뭐 불법적인 거 아니고 네가 즐기고 네 돈 벌어 네가 쓰는 걸 뭐라고 하냐.
네. 네네.
근데 이미지 개선은
그래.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니고 네가 그렇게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또 한번 그걸 만들면 되잖아. 그치?
이미지 개선 안 된다고. 네가 즐기는 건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아, 뭐라 할 수 없지.
거기가 허가받은 영업장이니까 뭐라 할 수 없는데 이미지 개선 어렵다고.
너 만약에 내가 갔어. 오늘 저녁에.
네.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볼 것 같아?
이런 데도 오시는구나라고.
그거 봐봐, 이미지 개선이 안 돼. 이런 데라고 그러잖아. 너도 네가.
아니 그리고 자, 이미지 개선 안 된 이유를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 메이드가 뭐니?
어, 놀아주시는 분?
아니 왜 메이드라는 단어의 원래 정의가 뭐냐고.
하녀죠.
야, 생각해봐. 그 복장을 하고 카페에서 서빙을 하고 옆에 같이 놀아주고 뭐 춤을 추고 하는 그게 그거를 누가 좋게 보겠냐고 도대체. 옷을 예를 들어서 그냥 멀쩡한 옷을 입고 있는다라고도 그게 뭐 좀 이상하잖아. 춤춰달라고 돈을 주고 춤춰달라고 그러면 춤춰주고 뭐 어? 그리고 거기다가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걸 어떻게 이미지 개선을 해? 가만.
개선이 아니라 청훈아 그냥 그런 데도 있고 이벤트 그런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즐기면 되는 거지. 아는 사람들 이걸 뭐 우리가 여기서 괜찮은 곳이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야,
아,
그렇게 뭐 그렇잖아.
그냥 우리는 그냥 네 얘기를 들어준 것뿐이야.
아,
어? 너와 뜻을 같이 하지 않아. <laughs> 그거는 우리가 절대 이미지 개선해줄 수 없고 공감 안 한다.
그래.
우리가 이렇게 선을 긋는다 이런 얘기야.
청훈이 삶에 힐링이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면 네가 벌어 쓰는 거니까 이렇게 쓰고 너무 이제
네가 알아서 해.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네가 지금부터 내가 보니까 얘가 뭐 주식 코인도 잘하는 거 보니까 너 그럼 머리도 있는 애인데 그렇게 네가 그걸 좋아한다면 어?
일본어
네.
지금부터 일어를 배워. 그래서 일본 가 살아.
네.
거기선 이미지 네가 뭐 개선하고 말고 할 것도 없는데 거기가 살아 그냥.
네.
하여튼 건강하고 사기당하지 말고 알았지?
네. 아, 네네.
항상 매너 있게 메이드 분들한테 매너 있는 그런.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나쁘지 않아. 뭐 너 네가 한다는데.
내가 조심.
야, 너 주인님 소리 듣는 애네. 딱 나오잖아. 야, 너는 주인님, 야 오늘 가라. 오늘 가서 제대로 한 톡 내 또. 어? special VIP로 빵빠레 한번 울려.
그래. 하여튼 뭐가 됐던 내가 보니까 똑똑한 친구 같아.
그럼요.
네가 돈 잘 벌어서 네가 뭐 즐기고 싶은 거 취미 즐기는 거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는데 생각을 해봐.
그럼.
왜냐면 너무 거기에 또 이제 뭐 네 여자친구도 만나서 그 여자친구한테 돈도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
쓰고 어? 연애하고 이래야지. 거기 뭐 맨날 거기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뭐 춤춰달라 그러고 그게 뭐야.
네.
빨리 빨리 가서 저기 문 열자마자 오늘 가서 즐겨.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성훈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래.
하는 일 열심히 하고 알았지?
아, 즐겁게 살아.
네.
살아.
그래.
감사합니다.
아, 잘 가.
인식 개선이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서 경험해 보시면 그렇게 나쁜 문화가 아니다라는 걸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메이드란 약간 힐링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되게 지쳤을 때 가면은 텐션도 올려주시고 웃어주시고 되게 행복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메이드 카페 어렵지 않습니다. 놀러 오세요. 이창훈. <laughs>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